팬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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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티.
<laughs> 네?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야 돼.
<laughs>
아, 좋아, 좋아, 좋아. 앞이다. <laughs>
선생님 이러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다들 앞에 쓴 거 개웃김.
하지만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어?
아하.
와우.
이야. 우와.
와우.
와 무다 묻어가는 손에 꼈어 거북이.
들고 있네.
네. 계속 갑시다. 내려놓지 마시고. <laughs>
<laughs>
개웃겨. 근데 공격력 좀 부족할 거야.
<laughs> 저거 뭐야.
아, <laughs>
슝.
옆에 드는 듯하더니.
네. 옆에 드는 듯하더니 뭐 아 다시 꼈다.
개웃겨.
예. 안 튀네. 사라히엘.
아니요. 지금 안 되고 나중에 해 주세요.
<laughs>
저희가 딜할 테니까.
예예예. 나중에, 나중에.
딜은 우리가 할게.
버티세요.
아르카 아르카디아 나올 때 내려놔 주세요. <laughs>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어 어떻게 들까? <laughs>
거북이 치 <laughs>
심하네.
아르카디아를 찾았어.
미니스커트. 아르카디아를 찾았어.
벅벅.
내 목소리를 따라와.
진짜 약간 아무리 생각해도 저런 스크립트 되게 일본 같다.
아.
심지어 벚꽃도 날려. 이거 뭐야?
응?
방금 벚꽃 날렸는데?
진짜요?
네.
물방울 아니고?
아니요. 벚꽃이었어요.
아.
분명 사쿠라였다. 사쿠라.
아 불안해.
사쿠라네, 사쿠라요.
아니 그게 미쳤냐고 진짜. <laughs>
여기야.
저기야. <laughs>
여기야.
이 너머에 아르카디아가 있어.
<laughs> 여기요? 아, 아, 구수해.
여기요.
여기요. <laughs>
만나러 가자.
여기요.
여기요. <laughs>
만나러 가자. <laughs> 가자. 어 왜 내리로 가 일로 가지? <laughs> 와 자리.
야하.
아 야하.
여기도 있나?
네. 요렇게 할까요?
와, 떨린다.
아르카디아,
<laughs>
<laughs>
둥땅.
되게
내게 길을 물으러 왔어.
이렇게 가운데가 돼버렸어.
<laughs>
침입자.
아.
아니야, 우리는
<laughs>
침입. 어, 되게 잘 들고 있네?
그러니까요.
그러게요. 정확하게 들고 있다.
아마 근데 이 다음 컷신에서는 어떻게 들 저처럼 등 등딱지 들고 올라갈 수도 있어요.
말이 통하지 않아.
등딱지.
이곳을 감싼 어둠 때문이야.
그 그래.
야, 가운데 근처에 계신 분들 핑 좀 찍어주세요. 알겠죠? <laughs>
으악.
아 이거 우르르 예.
와,
이거는 아마 스킵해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살려줘.
으악 더러워.
어둠은 내가 정화할게. 이곳의 결계를 끊어줘.
아씨, 들을 때마다 웃겨, 이제.
부탁해.
어둠은 내가 정할게.
그런 여자
아르카디안, 아르카디안 니가 아닌가? 어디지?
거북.
아 거북이 갖고 들어오는 거 진짜 너무 귀엽다.
갑시다 거북이. 여기서 잘 피해 다니세요.
아! 아!
아야.
아이 미친, 아이 미친.
<laughs> 어디 갔어? 와.
어! 어, 어이없네.
무적이나 당하라.
해운대 안 들어갔네.
아 이제 나온다.
네, 이제 내리시면 됩니다.
아 이제 지금 내리면
아니, 아니요. 이거 한 다음에.
아, 맞네, 맞네, 맞네.
<laughs> 근데 결국에는 차고 있네요 그냥.
저 죄송. 못 볼 뻔. 너무 웃긴데?
거북이 튜브.
거북이 있어요.
<laughs>
몸에 꼈어요.
몸에 꼈네.
거북이 튜브 미치겠어.
어.
니나브 혼자 버블 타고 있는데?
와 버블 타고 있네. 쟤 벌써 타고 있는 애.
뭐야 우리도 버블 줘요.
<laughs> 뛰어간다.
뭐야, 우리도 줘. <laughs>
한 개 더 줘요. <laughs>
귀여워.
귀엽다.
이제 버리셔도 돼요.
네. 이제 버리셔도 됩니다. 고생하셨어요.
<laughs>
아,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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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네.
네, 무력 끝나자마자 그걸 치면 되나, 그러면.
아우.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타이밍 지렸다. 근데 스카우터네.
아잉. 타이밍 참 잘못 맞췄어.
어, 됐다.
자, 이제 정신 나간 할아버지. 그, 잉하고 버블 탈 거 따로 하나 만들어.
어, 어, 모험가가 잘못했네.
대화 물리.
<laughs> 대화 물리.
대화 왼손. 대화 왼손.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
아르카디아 참.
조금만 더 버텨줘.
버텨달라는 게
음, 버텨줘.
아르카디아한테 하는 소린가 우리한테 하는 소린가.
그러니까. <laughs> 아르카디아.
아르카디아한테 하는 소리예요, 저거!
인간이 미안해. <laughs>
인간이 미안해.
어,
어.
여기.
아이고, 할아버지.
어, 미친, 어, 미친.
오메, 오메, 오메. 진짜 에임 작살이네. 아!
어! 네,
아, 곧이야? 예.
아, 변신하지 말고 참을걸.
아이고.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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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됐다.
아유.
어, 뭐 좀 들어갔나 보다.
혼돈의 마력 했어.
뭐 저건 어쩔 수 없죠.
응.
움직이지 마, 미친놈아. 아, 그렇지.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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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마세요.
아니, 아니, 의도한 것도 아닌데.
아!
전 진짜 이런 거 잘 보나 봐요.
네. <laughs> 잘 찾으신.
잘 찾고 싶지 않았는데 왜 잘 찾지?
억울하다.
이러게요.
네.
아유, 아유.
아! 아, 씨, 먹으려고 그랬는데.
아, 아무도 못 먹어?
이분님 진짜 잘하죠.
내가, 내가 다 먹을 거야? 이렇게 된 이상. 가만 안 둔다.
네.
음. 사람 없는데, 딱히 없네. 뭐지?
네, 다 있네요. 사람들이 다 있네요.
오, 대박.
깔끔하다.
깔끔하네요.
늦어? <laughs>
우린 낙원의 문을 찾고 있어. 부탁이야. 문을 열어줘, 아르카디아.
평화롭게 오른손, 대화로 왼손.
참 싶다.
<laughs>
<laughs>
그가 말하고 있어. 아직 운명은 움직이지 않았다. 열쇠를 준비하라. 머지않았다. 엘가샤로의 빛이. 안 돼! 아르카디아!
인어공주.
인어공주.
아르카 죽었.
미안하다. 외형만 보고 공주님인 걸 몰라서 미안하다.